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지금이네. 그렇지. 호랑이가 존내 세지. 패턴. 그렇지. 피 다 까였죠 그냥. 어이구, 싸가지 없게. 하체트. 안 닿죠. <laughs> 안 닿죠. 지금이네. 어, 렉 걸린 거 뭐야? 아유, 아유, 방구뽕. 깔끔. 오늘 텐션 괜찮은데. 오늘 그냥 바로. 아유, 이 렉이 좀 이상하다. 내, 내 문제는 아닐 거야, 그지? 하체트, 하체트. 지금이니. 하체트. 아, 딸딸딸딸딸 딸딸딸딸. 오케이. 어! 에헤이, 보고 막지. 스네이크를 맞으며. 아니, 렉 뭐야? 보고 막지. 아니, 이게 이상해요. 아, 얘 이상해. 아, 얘 이상해. <laughs> 아, 안 맞지. 아, 얘, 이, 이, 얘 이상해. 하체트. 아, 아, 아. 멋지게 맞고 딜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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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너 안 되겠다. 넌 뒤졌다. 넌 안 되겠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정신 개조를 해줘야겠어. 파크. 아, 이 미친놈인가? <laughs> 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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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발. 도발 엎어요? 알겠습니다. 뭐 브라이언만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어? 잠깐만. 어? 아예 도발이 안 돼. 어? 아예 도발이 안 돼. 도발이. 하체트. 어? 아예 도발이 안 돼. 도발이. 아, 좀 기다려봐. 내 차례잖아. 자, 콤보 넣지 말고 도발 어퍼.
좋다.
도발 맞고, 도발하고 어퍼 맞았으니까 도발 어퍼입니다. 지금이니. 그렇지. 아, 렉 겁나 걸리네. 에, 콤드미.
좋다.
어, 제, 제기랄. 어... 도발 어퍼 맞춰봐야지. 이 내밀 것 같은데. 아, 앉아야 되는데. 어? 아, 도발이 안 돼, 도발이. 아! <laughs> 아, 도발이 안 돼, 도발이. 쟤 렉 왜 이렇게 걸리냐. 게임 다음 게임을 합시다. 아, 게임 다음 게임을 하자고. 아! 뭐야? 아.
아, 공중제비. 뭐야, 제기라. 아, 아, 지금이네, 지금이네. 내밀었다. 개섹시해 그냥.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고등어로 고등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 돌진. 하체트. 김오리. 깔끔 꺼져. 내가 이겼다.